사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로 팔 절 말씀, 요 절 말씀은 시편 사 편 오 절 말씀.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오늘 나의 의의 제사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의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속성으로 성경을 관통하는 주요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의의 완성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셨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의의 제사를 드리고에서 말하는 의는 히브리어 체다카라는 관계적 용어로 높은 도덕적 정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맺은 상대에 대하여 진실함으로 신뢰를 깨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사랑 안에서 죽으심으로 그 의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을 욕되게 하고 모함하고 자신에 대한 거짓을 유포하여 억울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나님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과 사회적 지위에 치명적인 상처가 되는 일을 겪었음에도 결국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명예를 입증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우리 인간 사회에서의 의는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다윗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의의 제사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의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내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억울하고 고통 가운데 있어 절망감에 빠진다 하더라도 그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과 보내는 고유한 교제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특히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억하는 기쁨의 오십 일 절기 중입니다. 예수님이 드렸던 의의 제사를 드리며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